이 그림 내용을 볼까요? 원래 응집력이라고 하는 것은 상호작용력이에요. 상호작용력이지만 이걸 우리가 상호작용력처럼 생각하지 않고 다음과 같이 생각합시다. 이 한 분자가 자기 주위에 있는 다른 분자들에 의해서 응집력이 작용해서 이끌려요. 그때 이 힘과 이 힘은 서로 반대 방향이죠. 백타량을 하면은 제로가 됩니다. 서로 상쇄가 돼요. 그리고 요거과 요거의 힘의 평균적인 그 합을 하면은 평행사변형법에 의해서 어느 쪽으로 힘이 작용하나요? 내부로 힘이 작용하죠. 그래서 이렇게 내부로 힘이 작용하더라. 이 분자도 마찬가지죠. 이 분자도 이 분자 옆에 있는 다른 분자, 다른 분자, 다른 분자에 의해서 응집력이 작용하고, 응집력이 원래 상호작용력이지만 자기가 주위에 있는 분자들한테 이끌림을 받는다고 생각합시다. 이 힘과 이 힘은 서로 어떻게 돼요? 상쇄가 되죠. 따라서 이 힘과 이 힘이 평행사변형법에 의해서 어느 쪽으로? 안쪽으로 인력이 작용하죠. 이 분자도 마찬가지. 이 분자도 옆에 있는 다른 분자들에 의해서 인력이 작용해서 이끌림을 받는데, 이거 두 개는 서로 백타량을 하면은 합이 제로가 되고, 이 두 개의 평행사변형법에 의하면은 어느 쪽으로 힘이 작용해요? 알짜적으로는 내부로. 그러므로 표면에 있는 분자들을 보니까요, 전부 내부로 알짜 힘이 작용하게 되고, 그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은 표면 장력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때 어떤 액체 분자들은요, 표면에 드러나 있는 이 분자 간의 응집력이 유난히 굉장히 큰 거예요. 자기 주위에 있는 다른 분자의 응집력이 커요. 그러면 백타 합을 해도 어떻게 될까요? 더 크게 나타나죠. 이것보다 이것이. 그래서 동일한 액체 분자 인력이 크면 클수록 액체 내부로 더 알짜 힘이 크게 나타난다. 즉 표면 장력이 크다라고 해요. 그러다 보면은 내부로 표면에 있는 분자들이 자꾸 어떻게 돼요? 들어가게 되겠죠. 들어가게 되면은 결국 표면에 남아있는 분자 수는 상대적으로 적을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요, 여기 백삼십구 쪽 니은에 보니까 제가 좀 전에 설명했던 것은 힘의 측면에서 설명했던 기역의 내용이고, 이번에는 에너지적인 측면에서 설명을 해봅시다. 왜 액체들이 내부로 들어가려고 하는 경향을 보이느냐 이거예요. 그렇게 해서 표면적을 줄이려고 하는 경향을 보이느냐는 거죠. 자, 여기 이 그림을 봤더니 다음과 같이 해석을 할 수 있어요. 응집력이 원래 상호작용력입니다. 이 한 개의 분자가 지금 표면에 드러나 있는데 자기 주위에 있는 액체 분자하고 몇 개가 인력이 작용하고 있어요? 평균적으로 네 개죠. 근데 내부에 입자가 들어가면은 자기 주위에 있는 입자들 몇 개와 이 평면 그림상으로 보면 인력이 작용하고 있나요? 여섯 군데나 인력이 작용하고 있죠. 한 분자가 다른 분자들하고 네 개의 인력의 합보다는 여섯 개의 인력의 합이 크죠. 그러면은 더 자기는 안정화가 돼요.
똑같은 인력이라도 두 개보다는 네 개가 인력의 합이 크고 네 개보다는 여섯 개가 인력의 합이 크고, 그러면 이 분자는 어때요? 더 안정화됐다고 하죠. 그래서 내부로 들어가면은 표면에 드러나 있는 것보다는 동일한 이 액체 분자 간의 인력의 합이 더 많아지면서 더 안정화되고, 그러면은 액체 분자는 가능한 한 인력의 합이 큰 내부로 들어가려고 해요. 외부로 나오려고 해요. 네, 내부로 들어가려고 하겠죠. 그래서 내부로 들어가려고 하다 보니까 결국 어떻게 돼요? 예, 이 표면적을 줄이려고 하는 경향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 내부에 있는 액체 분자를 바깥으로 끄집어내려면 어떻게 돼요? 그만큼 이것은 에너지적으로 안정한 상태, 낮은 상태가 돼요. 에너지적으로 낮은 상태, 이거는 상대적으로 에너지가 높은 상태거든요. 에너지가 낮은 상태에 있는 이 물질을 에너지 높은 상태로 만들려면 그 차이만큼의 에너지를 가해줘야만 가지고 나올 수가 있죠. 그렇게 가지고 나오면 어때요? 표면적이 넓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단위 면적을 넓히는데 필요한 에너지라고 우리가 표면 장력을 정의하기도 했죠. 자, 그때 액체 분자 종류에 따라서 응집력이 달라요. 어떤 건 응집력이 작아요. 어떤 건 응집력이 크죠. 그래서 응집력이 작은 분자가 표면에 있을 때와 내부에 있을 때 그 에너지 차이보다는 응집력 그 자체가 큰 분자들이 외부에 있을 때와 액체 내부로 들어갈 때 그 에너지 차이가 더, 더 심하게 생겨요. 에너지 차이가 더 심했다는 것은 표면에 있을 때보다 내부로 갈 때 더 크게 안정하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한 가지만 생각하세요. 자, 지금부터 정리합니다. 동일한 액체 분자 간의 인력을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응집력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응집력이 크면 클수록 첫 번째로 표면 장력이 커집니다. 표면 장력이 커지면은 액체는 어떻게 나타나려고 합니까? 구 형태를 이루려고 하겠죠. 쉐입, 이, 이 얘가 스피어, 구 형태를 이루려고 하는 경향이 크게 나타나고, 구 형태를 이루려고 하는 경향이 크다는 것은 그만큼 액체의 표면적이 더 작아진다라고 하는 의미죠. 응집력이 크면 클수록 액체의 끈적끈적거리는 정도인 점도값은 더 큽니다. 응집력이 크면 클수록 액체의 끓는 점, boiling temperature는 더 높아지고요. 응집력이 크면 클수록 끓는 점의 온도 조건에서 액체가 완전히 기체로 되는데 흡수하는 열인 몰 기화열이라고 하죠. 그래서 몰 기화열 자체는 더 커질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신에 응집력이 크면 클수록 액체가 증발을 잘 하는 거예요, 못 하는 거예요? 증발을 못하고 붙들려 있죠. 그러니까 기체로 될 수 있는 분자수가 적어요. 이 기체로 되고 난 다음에 기체 분자가 나타내는 부분 압력을 증기압력이라고 하고, 당연히 증기압력은 어떨까요? 작아지겠죠. 그래서 응집력이 클수록 표면 장력도 크고 점도도 크고 끓는 점도 높고 몰 기화열이 큰 것은 이건 다 액체에서 나타나는 성질.
응집력이 클수록 왜 증기압력이 작다고요? 응집력이 클수록 액체가 증발하기가 어려워서 기체 분자수 자체가 적죠. 그 기체 분자수가 적으니까 기체의 부분 압력이 작고 증기압력은 낮게 나타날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다 정리하도록 하십시오. 백사십 쪽을 볼까요? 메니스커스 현상이라고 하는 것은 용기에다가 액체를 담아 놓으면은요, 용기의 표면을 따라서 액체가 이렇게 약간 올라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유리잔에다가 물을 담아보면은 유리잔의 물이 그대로 평평한 것이 아니라 유리잔의 표면하고 물하고 만나는 부위를 보면은 물이 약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와 있죠. 그래서 이건 왜 그러냐면은 여기 유리 표면에 있는 입자들이 물을 어때요? 이렇게 자기 쪽으로 끌어당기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이거는 이제 결국 부착력이 작용하면서 끌어당기는 것에 해당이 되죠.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완전히 평평하지 않고 약간 이렇게 올라가거나 또는 반대로 약간 내려가는 경우가 생겼는데 이런 현상들을 모두 우리는 메니스커스 현상이다라고 합니다. 메니스커스 현상이 일어나면은요, 전반적으로 이 액체가 위쪽으로 이렇게 약간 끌려 올라가죠. 그러니까 위로 오목하고 아래로 볼록한 거예요. 이때는 이 액체 분자 간에 작용하는 인력인 응집력에 비해서 액체 입자와 용기 표면 간에 작용하는 인력이, 인력인 부착력이 더 클 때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액체가 이렇게 평평하지 않고 오히려 어떻게 돼요? 자기 쪽으로 모이는 거예요. 모였다는 것은 자기가 구형태를 이루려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구형태를 이루려고 하는 거고, 그 말은 자기의 표면적이 작아지는 건데 바로 이 액체를 끌어당기는 용기 표면의 입자의 인력보다는 액체 분자 간 인력인 응집력이 더 크다라는 거죠. 왼쪽과 같은 경우가 바로 유리 용기 속에 에이치 투오라든지 다른 유기 용매가 담겼을 때 보통 나타납니다. 오른쪽과 같은 경우에는요, 액체 간의 인력이 오히려 액체와 용기 표면 간의 인력보다 더 크죠. 이것은 유리 용기 속에 뭐를 담았을 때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까? 수은을 담게 되면은 수은 간에는 금속 결합력이고 그 수은과 에이치 투 간의 인력보다 더 크니까 이런 현상이 나타나겠죠. 자, 더 나아가서 메니스커스 현상이 그냥 나타나면 상관없는데 지금 이것이 한 개의 관이에요. 이것이 한 개의 관입니다. 이것이 한 개의 관이죠. 관이 갈수록 어떻게 됩니까? 관이 가면 갈수록 가늘어지죠. 관이 가늘어지니까 무슨 일이 생기느냐? 메니스커스 현상이 안 생겼을 때는 면적이 원래 이거였어요. 면적이 이거였어요. 면적이 이거였죠. 그런데 메니스커스 현상이 생겨가지고 이 액체가 어때요? 위쪽으로 끌려 올라갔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끌려 올라갔어요. 자, 이렇게 되니까 이 곡면의 면적이 넓어요. 원래 메니스커스 현상이 안 생겼을 때 면적이 넓어요. 곡면의 면적이 더 넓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면적을 우리는 에스 원이라고 하고, 이렇게 메니스커스 현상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위쪽으로 약간 끌려 올라가면서 곡면이 형성돼. 곡면이 형성되면은 전체적으로 면적이 이제 우리가 에스 투라고 했을 때 이것보다는 이게 더 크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것보다 이게 더 크고 분명히 이거는 일보다 큰 수는 맞아요.
그런데 이 관이 가늘어지면 가늘어질수록 처음에 면적에 비해서 메니스커스 현상에 의해서 이렇게 액체가 탁 끌려 올라가서 생기는 이 면적, 그러니까 처음에 면적분의 메니스커스 현상에 의해서 나타나는 면적, 또 처음에 면적분의 메니스커스 현상에 의해서 나타나는 면적의 비를 봤더니 어떻게 돼요? 이 비값이 가면 갈수록 더 커지라는 거죠. 그럼 무슨 일이 생기느냐? 처음에 면적분의 나중 면적이 갈수록 더 커진다는 것은 액체들은 원래 어떤 성질을 나타내요? 표면적을 자기가 이렇게 넓히려고 해요. 표면적을 좁히려고 해요. 좁히려고 하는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처음에 면적에 비해서 나중 면적이 너무나 넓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액체들은 가능한 한 자기의 표면을 줄이기 위해서, 자, 이 부분을 우리가 확대를 했어요. 자, 처음에 이 상태였는데 이런 식으로 메니스커스 현상에 의해서 곡면이 딱 졌어요. 일 번. 부착력이 작용한 거죠. 이게 곡면이 지면은 처음에 면적에 비해서 너무 면적이 넓어졌거든요. 그러면 자기는 이 표면에 있는 분자를 끌어당겨 가지고 가능한 한 표면적을 줄이려고 하죠. 근데 부착력이 크기 때문에 끌려 올라간 거를 밑에 있는 것들이 끌어내릴 수는 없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끌려 올라간 것들이 밑에 있는 것들을 끌어올리면 되죠. 그래서 중간 부위가 확 올라가는 거예요. 중간 부위가 탁 올라가서 이렇게 평평해지겠죠. 무슨 인력이 작용한 겁니까? 응집력이 작용을 한 거죠. 또는 표면 장력이 작용했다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또 이렇게 면적이 이 좁아졌는데 그렇게 되니까 이번에는 요쪽 위쪽에 있는 유리 표면들이 어때요? 허허, 내 밑에까지 올라왔구만. 올라와! 이러면서 또 부착력이 작용하면서 이런 식으로 굴곡지게 만들죠. 그러니까 세 번째 또 부착력이에요. 면적이 넓어지니까 면적을 줄이기 위해서는 올라간 거는 워낙 강한 인력에 의해서 끌려 올라갔으니까 끌어내리지는 못하고 중간 부위가 다 올라가면서 또 평평해지죠. 그래서 이거는 표면 장력이라고도 하고 응집력이라고도 합니다. 또 여기 이 유리 표면들이 어, 내 밑에까지 왔구만 하면서 또 끌어올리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또 굴곡지게 되고 또 다섯 번째도 부착력에 의해서 표면적이 넓어지고 표면적을 줄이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중간에 있는 것들을 올라가면서 표면적을 줄이면 되겠죠. 여섯 번째. 그래서 홀수 번째는 계속 부착력이고 짝수 번째는 응집력이 작용하면서 액체가 끊어지지 않고 계속 올라가는 현상. 이걸 우리는 모세관 현상이라 하죠. 그렇지만 모세관 현상이 무작정 끝까지 올라가느냐? 그렇진 않죠. 어느 정도 올라가다 보면은 액체 기둥에 의해서 지구 중심 쪽으로 가하는 압력이 존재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 압력하고 이 올라가려는 힘하고 딱 균형을 이룰 때까지 액체가 올라갈 수가 있겠죠. 우리는 여기서 뭘 볼 수가 있냐면요. 너무 굵으면은 메니스커스 현상이 생기기 전의 면적이나 메니스커스 현상이 생긴 후의 면적이나 그 비값이 거의 일이기 때문에 자기의 안정성에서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올라갈 이유가 없어요. 근데 가늘어지면 가늘어질수록 어때요? 이 메니스커스 현상의 메니스커스 현상이 안 생겼을 때의 면적에 비해서 메니스커스 현상이 생겼을 때의 면적이 너무 심하게 커지기 때문에 자기 표면적을 줄이기 위해서 결국 어떻게 돼요? 부착력과 표면장력 또는 부착력과 응집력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액체가 계속 올라갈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동그라미 A, 부착력이 응집력보다 큰 거는 기본이에요. 그때 액체 분자 간의 응집력이 작으면 또는 표면 장력이 작으면은요, 중간에 있는 이 액체가 위쪽으로 끌어올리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일단 응집력이 큰 액체일수록 표면 장력이 증가를 해서 모세관 현상이 더 잘 일어날 수 있어요. 두 번째로 관이 너무 굵으면은 모세관 현상이 일어나기 어렵다고 했죠. 그래서 관이 일반적으로 가늘면 가늘수록 모세관 현상이 일어나기가 쉽습니다. 그러면은 이 두 가지 요소만 있을까요? 그렇지는 않죠. 모세관 현상이 일어나서 그때 얼마만큼 높이가 높아지냐라고 하는 것을 봤더니 기본적으로 여기 표면 장력, 이 감마가 표면 장력이에요. 표면 장력이 크면 클수록 높이가 더 높아집니다. 그리고 이 모세관의 반지름이 작으면 작을수록 또 높이가 더 높아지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요소가 더 있죠. 바로 액체의 밀도예요. 조금 전에 액체의 밀도가 없었는데 액체의 밀도가 너무 커지면은 똑같은 높이만큼 있더라도 지구 중력에 의해서 내려가려고 하는 힘이 더 클 거 아니에요. 그래서 밀도가 작으면 작을수록 더 이 모세관 현상에 의해서 액체가 높아질 수 있다. 세 가지죠. 표면 장력이 클수록 또는 응집력이 클수록 높이가 더 높아지고, 관이 가늘수록 높이가 더 높아지고, 밀도가 작을수록 높이가 더 높아지더라. 이 내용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기 바랍니다.